안녕하세요. 킹콩플레이입니다. 오늘은 친구가 스타벅스에 새로운 음료가 나왔다 그래서, 자, 보면은 스위티 자몽 라임 블랜디라는 음료가 새로 나왔답니다. 자몽과 라임이 매우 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평소에 과일도 못 먹는 스타일이거든요. 네, 뭐 친구의 적극적인 추천과 새로 나온 음료를 한번 시음을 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잘 섞어서 어, 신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저 같은 사람이랑은 정말 상극의 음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너무 시고 쓰고. 만수동 깨끗님은 맛이 어떠세요, 이게?
음, 맛있어요.
맛있어요?
네.
어, 원래 신맛을 좋아하시는 편인가요?
완전 맛있어요. 저 신, 신거는 잘 못 먹는데 라임이 들어가서 상큼해요.
아, 그래요. 저는 어떤 맛이냐면은 그 어렸을 때 실수로 그 입에 시멘트가 들어간 적이 있는데 <laughs> 그런 껄끄러움은 없지만 약간 그런 맛? 뭐 어떤 맛인지 상상이 안 되시죠?
제일 비싼 거예요.
아, 제일 비싼 거예요? 얼마죠 이게?
칠천삼백 원이요.
칠천삼백 원이요? 대박이다.
이게 킹콩님이 들어서 작아 보이지만 벤티 사이즈입니다.
아, 이거 팬티 사이즈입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 잘 먹고요. 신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별로 비추입니다. <laughs>